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الله أكبر.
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와르입니다. 오늘은 2020년 겨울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제가 이 채널에 이제부터 조금씩 브이로그를 올리기 시작할 건데 이게 첫 번째 브이로그가 되겠습니다. 2020년 겨울에 이제 눈이 내렸을 때 제가 영상들을 많이 찍었는데 그 영상들을 한번 모아서 브이로그식으로 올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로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2020년 12월 18일 날 영상이고 그때 눈이 아마 올겨울 처음으로 2020년 겨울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영상을 찍었고 그거를 지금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저랑 아버지가 함께 파즈리 예배, 첫 번째 예배를 하러 이슬람 사원으로 갈 때 영상이고요. 그때 아마 온도가 영하 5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로 앞에 이슬람 사원이 있고 이제 집에서 이슬람 사원으로 가는 길에 찍은 영상인데 아빠가 이제 잠시 빗자루를 들고 와서 이슬람 사원 앞에서 눈을 치우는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배하기 전에 시간이니까 사람들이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슬람 사원 앞을 치워가지고 통행이 방해되지 않도록 살짝 눈을 치우는 모습입니다. 눈을 살짝 치우고 그 다음에 저희는 바로 이슬람 사원으로 올라가서 파즈리 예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나와서 다시 청소를 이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청소를 일단 살짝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다시 예배를 한 다음에 나와서 눈을 치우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른 이슬람 사원 신도분들이 이슬람 사원 앞에서 눈을 치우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눈을 치우는 영상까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그냥 제가 혼자 집에 돌아갈 때 이제 살짝 밝아졌으니까 그때 찍은 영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2021년으로 넘어왔죠. 1월 12일 영상이에요. 이때는 역대급으로 눈이 많이 왔어요. 역대급으로 눈이 많이 오고 지금 봐도 눈이 굉장히 두껍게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진짜 역대급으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마 이번 겨울 눈이 제일 많이 온 탑 드는 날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왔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눈이 많이 왔고, 저는 지금 동생과 이슬람 사원을 다시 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이슬람 사원 안에서 다시 영상을 찍었어요. 이슬람 사원 안에서 찍으니까 이렇게 그때는 이제 살짝 쌓이기도 시작했어요. 눈이. 제가 올 때는 안 쌓였는데 지금은 또 쌓이기 시작해가지고 그런 거고,
समंदर का पानी है ये जो बर्फ बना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버지랑 어디 가다가 강이 얼어 있는 걸 보고 신기해서 영상을 찍었어요. 전에도 한국에서 추위 때문에 강이 언 적은 있어요. 한강이, 대표적으로 한강이 언 적은 있는데 실제로 보지 못했고 뉴스 기사로만 접하게 되고 뉴스 영상으로만 보게 돼가지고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자, 이 다음에는 이제 1월 28일 날 지금 보시면 눈은 너무 작게, 크기는 작은데, 눈 크기는 작은데 많이 오고 있잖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있었고, 이때 눈이 완전 많이 와가지고 이때도 이제 탑 안에 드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도 눈이 많이 왔어요. 굉장히. 그래가지고 이때 제가 잠시 밖에 나가서 동영상을 찍었어요. 밖에 나가서 찍으면 어떤지 보려고, 밖에 나가서 어떤지 보려고 찍었는데 많이 추웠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차를 보세요. 차에 눈이 완전 붙어 있고 여기 골목이 다 새하얘졌고 완전 저 골목도 다 하얘지고, 이것은 이제 2월 2일 날 찍은 영상이고 제가 마지막 예배 이샤를 하러 갈 때 찍은 영상인데 그때 눈은 살짝씩 오기 시작했어요. 집을 갔고 집을 다시 나왔어요. 뭔 일이 있어가지고 나왔는데 이제 이때는 완전 쌓여 있었어요. 이때가 제일 많이 내린 날. top이 아니라 완전 top 1탑, top 1 안에 드는 날일 거예요, 아마. 이게 제가 사는 도시 기준으로 본다면 제일 많이 눈이 내린 날일 거고, 지금도 똑같이 이슬람 사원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면서 찍은 영상인데, 조금 제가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많이 흔들리네요. 자, 이때는 이제 아까 내린 눈을 아버지가 이슬람 사원 앞에서 또 치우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때가 제일 많이 눈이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쌓여가지고 저 이만큼이나 치웠어요. 아까 여기 다 흰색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치우는 장면을 다 찍진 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치우게 됐어요. 오늘 브이로그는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 저는 다음 브이로그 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벚꽃 나무 영상 하나 감상하시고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